안녕하세요. 블랙형입니다. 제가 오늘 갖고 온 영상은 스포츠 머리인데요. 스포츠 머리를 보고 싶으시면 지금 보세요. 그 손님 같은 경우는 스포츠 머리가 약간 좀 하드하긴 한데 그 스포츠 머리를 자를 때 클리퍼로 이용한 스포츠 머리를 자르는 방법과 그 다음에 이제 가위를 이용해서 머리 스포츠 자르는 이두 가지의 영상을 올려볼까 합니다. 네. 일단 스포츠 머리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위험한 부분도 없잖아 있고요. 그리고 스포츠 머리에서는 빗과 가위의 어떤 조화가 이루어졌을 때 깔끔하게 나오는 스포츠가 있는 반면에 클리퍼만 사용을 해서 스포츠 하는 경우도 있고 두 가지 있는 방법이 있지만 중요한 건 뭐냐? 일단 그 싱글링 할때그 가위질을 할때 보통 여기 영상 보시면 이 싱글링 할때 잘못하면 귀 쪽에 상처가 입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굉장히 조심해서 하시는 게 맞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클리퍼를 이용할 때 절대적으로 어깨에 힘을 많이 준다거나 팔에 힘을 많이 주게 되면 눌리게 됩니다. 예, 힘이 들어가면 눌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눌림이 없이 하려면 힘을 빼는 걸 연습을 많이 하시고 저의 스포츠머리 동영상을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을 묻혀서 일단 위에 머리를 자를 겁니다. 이쪽. 위에 머리를 자르는데 앞에 서서 중요한 건 앞머리와 같이 가위 빗을 잡은 그대로 원래 가위랑 빗하고 같이 잡는 법 배우셨죠? 그러면 이 앞머리 쪽을 같이 이용을 해서 같이 이런 식으로 잘라드리는 겁니다. 위에서 무조건 똑같이 두상을 따라서 같이 가시면 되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바로 윗단계에서 한 번씩 툭툭 쳐주시면 돼요. 가시면서. 정확하게 연습을 통해서 많이 하셨다면 이 정도는 충분히 갈수 있을 거라고 보고 또 어차피 스포츠 머리나 머리를 자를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초보자분들이라면 충분히 자르는데 지장 없으실 거예요. 이렇게만 똑같이 가주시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옆에 같은 경우는 옆쪽에서 자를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위에 부분만 앞머리랑 같이 연결을 해서 잘라주는 게 제일 포인트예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위에서 잘라주세요. 위에서, 위에서 자를 때는 똑같이 각도를 45도 정도에서 툭툭툭툭 잘라주시면 돼요. 약지 안 움직이고 그대로 엄지손가락만 움직여서 밑으로 쭉쭉 잘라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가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그리고 끝까지, 이 가마까지 쭉 가시고요. 그리고 이제 옆머리 라인 같은 경우는 물을 뿌려준 상태에서 물을 살짝 뿌려주세요. 많이 뿌리지 마세요. 흘러내리니까 스포츠는 그래서 똑같이 빗 잡는 법하고 가위 잡는 법하고 같이 가서 옆에를 살짝 이런 식으로 굴려주시는 거예요. 똑같이 대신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45도에서 거의 이 각이 한 80도까지는 같이 올라가셔야 돼요. 쭉. 그러다가 결국에는 90도가 되겠죠. 쭉 가면서 끝까지. 보이시죠? 네. 천천히 잘라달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그 부분도 제가 참조해서 천천히 자르고 있습니다. 네. 부탁하고 싶으신 거 있으면 말씀들 하세요. 그럼 제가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노하우 전격 공개 블랙형 자 보세요 이렇게 좀 잘라 주시면 되고요 천천히 잘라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클리퍼를 이용하겠죠 자 클리퍼는 보통 3mm를 끼고요 3mm를 끼고 그대로 올려 주시는 거예요 그대로 쭉 올려 주세요 두 상에 따라 다른데 이거는 올라가다가 살짝 올려 주세요 어차피 위에랑 연결해서 자를 거니까 스포츠는 너무 일자로 뚝 치다 보면 잘못하면은 라인이 안 서서 각이 지지 않고 둥글게 칠때 너무 동그랗게 들어가기 때문에 별로 안 이쁩니다. 스포츠는. 그래서 이렇게 좀 쳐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 양옆에 사이드도 같이, 이렇게 같이 밀어주세요. 다음은 위쪽하고 똑같이 연결하기 위해서 90도로 이렇게 같이 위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밑에는 2mm 그리고 그 다음에 빛하고 클리퍼랑 같이 연결해서 똑같이 90도로 90도까지 끝까지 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45도부터 90도까지. 그 다음에 90도. 라인 처리. 루차 말씀을 드리지만 라인 처리가 잘돼야 머리는 깔끔합니다. 제일 깔끔하고 잘 잘랐다는 소문이 됩니다. 이렇게 살짝 살짝 m 미를 대고 그대로 똑같이 올려주세요. 왼쪽 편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자르시는 거예요. 그때 살짝 들어서 여기 이 라인은 잠깐 놔두셔도 돼요. 그리고 옆에까지 같이. 귀 위에 쪽을 같이 잘 밀어주시고. 그 다음에 똑같이 90도로 들어서 일자로 살짝 가주세요. 처음에. 이렇게. 저는 이렇게 요즘 들어서 이렇게 좀 천천히 자르지만, 원래 천천히 자를 수가 없어요. 이런, 성격도 성격이고, 그, 자르던 그런 어떤 루틴이 있어서, 근데 오늘 진짜 천천히 자르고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잘라주시고, 똑같이 이쪽에 2mm로 해서 밑에 라인을 살짝살짝 정리해주세요. 그리고 약간 관자놀이 쪽에 머리는 이렇게 좀 일명 더듬이죠. 더듬이는 꼭 들어서 약간 70도 정도 80도 그래 80도에 가깝게 살짝 들은 상태에서 쳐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안 그러면 관자놀이 쪽이 좁아져 가지고 좀 약간 밉게 되죠. 그래서 90도로 끝까지 들고 또 나머지 부분은 같이 빗과 클리퍼를 이용해서 살짝 요렇게 똑같이 90도까지 올려주시면 이렇게 90도라 해도 한 85도 정도 45도에서 같이 같이 따라 올라가면 돼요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이거 클리퍼를 이용한 가이질처럼 보이는 거죠 이렇게 클리퍼로 이용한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싱글링. 옆에 라인 같은 경우가 뭐 많이 튀어나오진 않았어요. 금방 친거대로 치면. 그러면 싱글링으로 옆가위지을 해서 엄지손가락 위에 가위를 살짝 올린 상태에서 이렇게 손에 힘을 빼주시고 하셔야 잘못하, 잘못하면 귀 쪽으로 떨어질 수가 있어서 위험합니다. 이런 거는. 그래서 살살 힘 빼시고 살살 옆에서 이렇게 같이 이 손가락에 이 중지로 해서 머리를 살짝 받쳐준 상태에서 같이 이렇게 천천히 가시면 돼요. 연습을 많이 통해서 하시고요. 이거 되게 위험한 부분이 없잖아 있으니까 힘을 쭉 빼고 하시면 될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라인이 잘 서고 스포츠 라인에서 둥글게 약간 칠 때도 이런 방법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음. 옆쪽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뒤에 서서 이번엔. 똑같이 엄지손가락을 위에 올리고, 약간 중지손가락으로 앞에 좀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천천히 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헛가의 질로 많이 연습을 하셔야 안 다칩니다. 잘못해서 귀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굉장히 크게 다칠 수가 있어서, 이거 초보자 미용사분들 조심하셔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이런 부분. 옆라인하고 같이 연결. 이렇게 같이 45도부터 90도까지. 45도부터 90도까지. 끝까지 가주셔야 돼요. 그래야 스포츠 머리는 같이 연결이 잘돼 있어요. 이 둥글게 자르는 거 연습 많이 하시려면 이 손하고 가위하고 이런 빗하고 같이 다 같이 잡고 돌아다니는 이런 식으로 같이 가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이 이렇게 해서 배운 대로 천천히 올려주시면 돼요. 천천히. 스포츠 머리는 이런 식으로 굴리는 거예요. 이렇게. 천천히. 앞머리 조금 정리해주요 그 다음에 위에, 위에 싱글링 같은 경우는 뒤에 서서 스포츠 머리는 서 있기 때문에 이거 똑같이 중지 손가락으로 머리를 받친 상태에서 살살 가주시면 돼요. 음, 뒷머리는 똑같이 6mm를 이용해서 자를 건데요. 6mm로 살짝 그 뒤통수 짱구 부분까지 살짝 이렇게 올려주세요. 네이프 자체를 이런 식으로. 세포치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주시고, 끝까지 다. 음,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쳐주시고, 음, 똑같아요. 이쪽에서 이런 식으로 클리퍼 치는 어떤 형식의 모습으로 치시면, 제가 봤을 때, 예, 네, 좋습니다. 뒤쪽에 머리는 거의 대부분 울퉁불퉁한 이 두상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이거를 3mm로 먼저, 4mm로 먼저 너무 짧게 치시면 정말 큰 낭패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6mm를 이용하고 그 다음에 2mm로 살짝 쳐주시면 뒤에 낭패를 보는 거를 좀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것도 하나의 노하우고요. 그런 부분이 있어서 되게 위험한 부분들이 이렇게 좀 울퉁불퉁한 부분들이 하얗게 나오기 때문에 예, 그거를 조금 잘 보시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똑같이 스포츠니까 자를 때 이런 식으로 똑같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하시면 돼요 음, 이런 식으로 약간 똑같이 잘라주시면 돼요 연결하시는 거예요 위에랑 똑같이 잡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시면 끝 하나, 둘, 하나, 둘, 천천히, 이렇게. 두상이 좀 괜찮으셔서 그냥 같이 들어가도 될것 같아요. 두상 자체가 45도로 잘돼 <laughs> 있네. 그래서 이렇게 좀 올려주시고, 45도래. 약간 80도 정도가 바로 오는 것 같아. 짱구도, 약간 짱구도 있으시고. 좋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바로 이런 식으로 45도 이쪽으로 이렇게 착착착착 잘라주시면 돼요. 위에 탑 부분까지 올려주시고, 같이 연결해주시면 돼요. 연결 라인이 잘 보이실 거예요. 음, 라인은 깔끔하게. 이쪽 잔털은 무조건 깔끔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네, 일단 이렇게 해서 스포츠가 완성이 됐고요. 그 스포츠 머리는 이런 식으로 머리를 라인을 잡고 자르는 거고 옆에 양옆에 라인 같은 경우 여기 위쪽에 같은 경우는 잘 연결을 해주시면 될것 같은데 그거 좀 배운 대로 잡고 보셔서 좀 성공하시길 발, 바랄게요. 초보 명사, 파이팅 어떻게 영상 잘 보셨습니까 저는 영상을 일단 오늘 올릴 거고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어르신들이 다 보니까 좀 어느 정도 선에서 이 나오는 게 조금 약간 창피하신 것 같긴 해서 제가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얼굴을 좀덜 공개하고 동의 아래 했습니다 어쨌든 머리 자르는 데 있어서 스포츠 같은 경우는 어 이런 가위와 빗의 어떤 조화와 클리퍼와 빗의 어떤 조화를 같이 잘 보여줄 수 있는 스포츠 머리이기 때문에 그 부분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연습을 많이 한 상태에서 했으면 합니다. 네. 스포츠 머리를 자르게 되면 상고머리와 어떠한 머리든 응용이 돼서 머리를 자를 수 있는 사람이 될수 있으니까 어, 마네킹을 두고 스포츠 머리에 주념해서 굉장히 열심히 연습하시면 어떤 머리든 성공할 겁니다. 네. 그리고 제가 오늘 천천히 자르려고 노력 많이 했는데 어, 저도 천천히 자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저도 영상을 한번 더 봐야 될것 같고요 요즘 젊은 분들은 스포츠 머리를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스포츠 머리는 어, 좀 예전에 많이 유행을 해서 머리를 많이 잘랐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 스포츠 머리 제가 가위와 빗과 클리퍼를 이용해서 자른 동영상 올릴 겁니다 네 한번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계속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두번 누르지 마시고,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초보 운동사, 화이팅!